별로 인플레이션 징후가 없지만 이제부터 슬슬 음, 그 관세 영향이 좀 나타날 수 있거든요. 기업들이 그동안 보유했던 재고들이 거의 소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가격으로 전가가 된다면 결국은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좀 정해질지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관련된 소식에는 사이버 트럭이 이제 부진하죠. 이제 저도 사이버 트럭을 이제 몇 번 봤는데 보면 등치는 생각보다 상당히 크고 눈에 띄는데 이게 이제 화물로 싣는 칸이 이렇게 사선으로 낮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디자인을 위해서 어떤 실용성을 포기를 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짐을 많이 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화물차로서의 역할은 별로 어, 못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인기가 좀 낮은 부분이 에, 좀 있었고요. 다만 이제 로보택시 부분은 어, 결국은 가격 경쟁력이 있어서 웨이모는 너무 이제 가격 어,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최종 승자가 테슬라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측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여전히 길게 보면 어, 매력이 있다고 보고 어, 꾸준히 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이 안 좋았는데 삼성전자는 그래도 올랐습니다. 영 점 칠일 퍼센트 올라고 애프터마켓에도 일 점 칠일 퍼센트 올랐는데요. 미국 정부가 투자를 검토한다는 소식인데, 음, 그 칩 패권 탈환을 본격적으로 지금 인텔에서도 지분 투자를 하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 이제 보조금을 주는데 그것을 대가로 이제 지분 어느 정도 요구를 할 것 같습니다. 지분을 좀 넘겨줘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어, 삼성전자한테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어제 삼 점 오삼 퍼센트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서 조금 더 하락폭을 해서 사 점 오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지금 외국인들이 드디어 이제 줍줍 줍기에 좀 나섰거든요. 그래서 어, 원전에 대해서 불공정 계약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실망을 했는데 사실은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 게 웨스팅하우스가 어차피 사모펀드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어, 예를 들면 뭐 한전이라든지 한수원이 또 거기 이제 지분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원전을 어차피 수주를 하려면 미국하고 손을 잡아야만 훨씬 원활합니다. 그러면 음, 뭐 손을 잡는다는 건 결국은 이익금을 나눈다는 얘기니까, 어, 다만 뭐, 어, 그 이익금을 어떻게 나눌 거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음, 여러 가지 또 방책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조정을 매수의 기회로 활용해 보는.